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앉아가지고 자, 심호흡하고 자, 누워 있어도 돼요. 자, 들어보세요. 자, 좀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오케이. 자, allow하고 permit이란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머리 아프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들어보세요. 자, allow란 단어는 뭐뭐 하는 것을 허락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개인의 판단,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괜찮겠네, 해봐 라고 허락할 때 이 단어를 써요. Allow. 근데 이 permit이란 단어도 허락하다는 뜻이에요. Allow, permit 전부 다 다 허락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말들이에요. 근데 이 permit은 규칙상이나 법률적으로 혹은 공적인 판단상으로 적극적으로 확실하게 하세요. 해도 됩니다. 이런 느낌의 표현입니다. 아, 미묘하게 좀 차이가 있네요. 자, 그래서요, 보통 allow는 allow someone to watch TV. 아, 그래, TV 좀 봐도 돼. 아, 그래, 뭐 공부 많이 했으니까 좀 TV 좀 봐. 라고 허락해주는 자신의 판단으로 얘기해 줄 때 allow. Allow someone to watch TV. 비해서 permit pets in the building. 자, 이 빌딩에, 이 건물에 애완동물 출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는 약간의 어떤 절차나 규칙이 정확하게 있어야 되겠죠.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하지만 이 건물에서는 애완동물 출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허가를 공식적으로 내려주고 싶을 때는 allow보다는 permit. Permit pets in the building. 자, 요 차이점. 대충 구별하세요, 여러분들. 아, 외우려고 하지 말고요. 자, 문장으로 만날게요. I'm not allowed to drive my brother's car. I'm not allowed니까, not이 보이니까 나는 허락받지 못했대요. Drive my brother's car. 내 형의 차를 운전하는 게 허락을 받지 못했대요. 엄마 아빠가 허락을 안 했어요. 자, 요 규모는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죠. 그에 비해서요. The sales of the drug is permitted in the US. 자, drug에 여기서 drug의 sales, 판매가 permitted, 허락되었다. 약이죠. 약이에요. 마약 아니에요. 그냥 약이야, drug 여기서. 그죠? 여기서 마약 얘기하면 안 돼요. 어허. 자, 여기선 약의 판매가 허가가 되었다. 어디서? 미국에서, 미국 땅에서 정식으로 허가를 받았다. 이 약이 인증을 받고 공식적으로 판매가 되었다. 어때요, 그 느낌? 자, 이 allow하고 permit의 구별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우리 주변에서 소소하게 허가하는 것은 allow. 조금 더 약간 좀 절차가 있고 좀 더 규모가 크고 좀 더 정부에서 하고 아니면 구청에서 하는 허가는 그렇죠, permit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llow, permit 똑같은 허락인데 이런 차이가 있군요. 재밌죠? <laughs> 자, 재미없는 거 알아요. 쉬시라고 했습니다. 자, 좀 쉬었나요? 자, 다시 stand up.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러닝머신 올라타고요. 자, 속도 좀 올립니다. 자, 2, 3, 4, 5. 속도 올렸나요? More practice. 시작할게요. Am I right? Am I right? Am I right? 내가 right. 맞습니까? 제가 맞는 건가요? Am I? 나는 뭐뭐입니까? Right. 옳습니까? 맞습니까? 제가 맞는 건가요? Am I right? Yes, you are. 네, 당신 맞습니다. 네, 제대로 보셨어요. 아니요, 틀렸는데요. 그거 좀 이상한데요? No, you aren't. No, you aren't. 다음. Are you ready? Are we ready? 우리는 입니까? Are we? 우리는 입니까? Are we ready? 우리는 준비합니까? 우리는 준비됩니까? Are you ready? Are we ready? 자, 우리 다 준비된 건가요? Yes, you are. 네, 당신들은 됐습니다. 당신들은 준비가 됐네요. No, you aren't. 아니요, 아직 아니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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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직 시작하시면 안 돼요. No, you aren't. 당신들은 아직 준비 안 됐습니다. No, you aren't. Is she okay? Is she okay? 그녀는 입니까? Okay. 그녀는 괜찮나요? Is she okay? 그녀는 괜찮냐고요? Yes, she is. 그럼요. 괜찮아요, 그녀는요. 아니요, 좀 뭔가 안 좋아요. No, she isn't. No, she isn't. 좋아요. 자, 조금 속도 더 올려볼게요. 갑니다. Is that a yes? Is that a yes? 그거 yes인가요? 그거 허락하는 건가요? 그렇게 해도 돼요? Is that a yes? Is that a yes? Yes, it is. 네, 그렇습니다. No, it isn't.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깐 this나 that으로 물어봤을 때 그 대답을 this나 that으로 하지 않고 뭘로 한다? It is, it is, it is 이렇게 is로 답변을 합니다. It is로 대답을 한다. 네, 그것은 그렇습니다. 아니요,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거 괜찮나요? Is that a yes? 저거 괜찮나요? Is that a yes? 이거 괜찮나요? Is this a yes? 네, 괜찮아요. Yes, it is. 아니요, 안 됩니다. No, it isn't. Are they 50% off? Are they 50% off? 이것들은 입니까? Are they? 이것들은 입니까? 50% off. 50% 할인합니까? 아우, 빨리 사야 되겠네요.
Are they 50% off? 이것들은, 저것들은 50% 할인합니까? Yes, they are. Yes, they are. 네, 그렇습니다. 네, 50% 할인이에요? 아니요, 할인하지 않습니다. No, they aren't. 아니요, 할인 안 해요. No, they aren't. 오케이. Are these overdue? Are these overdue? 자, are these. 이때 these는 this의 복수. 이것이 아니라 이것들은. 자, 이것들은 뭐뭐입니까? Overdue. 자, overdue부터 볼게요. 이때 overdue의 의미는 지급 기한이 지났다. 혹은 아직도 돈을 내지 않았다. 미지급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are these overdue? 이거 돈 안 낸 거예요? 아직 돈 안 내신 거예요? Are these overdue? 이거 돈 내야죠? Yes, they are. 네, 돈 내야 됩니다. 네, 아직 돈 안 냈어요. Yes, they are. 어? 돈 내야 되는데. 아, 돈 냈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에요. No, they aren't. 돈 냈어요. 지급했다고요. No, they aren't. 한 번 더. Are these overdue? Are these overdue? 자, 이거 돈 안 낸 거죠? 아, 돈 안 냈네요. Yes, they are. 돈 냈는데요? No, they aren't. 였습니다. 자, 이 these are those. 그죠? 이 대답은 뭘로 한다? They로 하면 되는군요. They로 하면 되는군요. 네, 그것들은 냈습니다. 안 냈습니다. Was I helpful enough? Was I? 나는 였나요? 나는 였습니까? 자, was는 과거죠. Was I helpful? 제가 도움이 되었나요? Helpful, 유용한, 도움이 되는. Was I helpful? 제가 도움이 되었나요? Enough, 충분한, 충분히. 그럼 제가 충분히 도움이 되었나요? 어때? 내가 좀 도움이 되었니? 어때? 내가 있어서 좀 나았어? Was I helpful enough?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Was I helpful enough? 어떻게? 내가 좀 도움이 되었습니까? Was I helpful enough? Yes, you were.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Yes, you were. 아니요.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될 텐데 you weren't. 도움이 되지 않았네요. 저 혼자 할 수 있었는데 왜 안 나요, 당신은? No, you weren't. Was she very upset? Was she very upset? Was she? 그녀는 였나요? 그녀는 였습니까? 그녀는 upset. Upset의 의미는 화가 난. 그녀는 화가 났나요? Was she very upset? Yes, she was. 근데 그녀는 화가 났어요. 아니요, 그녀는 화가 안 났어요. No, she wasn't. No, she wasn't.
Was he at the front desk this morning? Was he? 그는 at the front desk. Front desk에 였었나요가 아니라 있었나요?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그는 front desk에 있었나요? 다 같이. Was he at the front desk this morning? 한 번 더요. Was he at the front desk this morning? 그는 오늘 아침에 front desk에 있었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Yes, he was. 아니요, 없었어요. No, he wasn't. 좋습니다. 갈까요? Was the permission rotten? Was the permission rotten? Permission. 아, persimmon. 다시 persimmon. P-E-R-S-I-M-M-O-N이군요. Persimmon. 감이네요. 먹는 감이에요. 맛있죠? 먹는 감을 가리킵니다. 이 감이 rotten, 썩었나요? Was the persimmon rotten? 이 감이 썩었나요? Yes, it was. 그랬습니다. 못 먹겠군요. 아니요, 안 썩었어요. No, it wasn't. Is he allergic to peanuts? Is he allergic to peanuts? Is he? 그는 입니까? Allergic to. 그는 알레르기가 있습니까? Is he allergic to peanuts? 그는 땅콩에 알레르기가 있네요. 자, 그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나요? 그는 peanut 알레르기가 있어요. Is he allergic to peanut? Is he allergic to peanut? 자, 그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Yes, he is. 아니요, 없어요. No, he isn't. 자, 여기까지네요. 어때요? 힘들어요? 됐습니다. 그러면요. 자, 이게 우리의 한풀이 English의 가장 기본적인 연습이다. 힘들어야 된다. 뭐가? 입이 힘들어야 된다. 몸이 힘들어야 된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연습 아주 잘 해내셨습니다. 유닛 7, 유닛 7, 당신은 뭐뭐입니까? 함께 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